안녕하세요. 해준 거 없이 바라기만 하는 시댁 식구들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속은 썩어 문드러지는데 어디 얘기할 곳도 마땅치 않고 아무리 꼴보기 싫은 시댁이라지만 결국엔 제 얼굴에 침뱉기 같아서 말이죠. 그런데 또 그렇다고 혼자만 끙끙 앓자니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러다 문득 여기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익명의 힘을 빌려 제가 겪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요. 가벼운 마음으로 아는 동생이 하소연한다 생각하고 들어주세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사실 소개팅에는 영 흥미가 없던 저였는데 지인이 자기가 느낌이 온다며 한 번만 만나보라고 어찌나 성하던지 몇 번의 거듭된 설득에 나간 자리였어요. 그리고 그렇게 제가 소개팅 자리를 꺼려했던 이유는 제가 어디 못 나서도 그렇다고 낯을 가려서도 아니었고 사실 저에게는 파혼이라는 트라우마가 있었거든요. 음, 솔직히 자랑거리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니니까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이십 대의 끝자락에 한 남자랑 연애를 했어요. 소위 강남의 건물 몇 개를 가진 대단한 부잣집 도련님이었죠. 그런데 남자한테 프로포즈를 받고 본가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저는 말 그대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남자 쪽 부모님께서 말끝마다 그래서 돈 없는 것들은 거지들은 그까짓 거 몇 푼이나 한다고와 같은 표현을 덧붙이셨거든요. 그리고 비록 저한테 직접 하신 말씀은 아니었지만 세상을 그런 눈으로 보는 분들을 제가 진심으로 존경하고 어른으로 대우해드릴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튿날 남자한테 헤어지자고 했어요. 가치관도 가정환경도 너무 달라서 우린 안 될 것 같다면서 말이죠. 남자는 제 말뜻을 끝까지 이해를 못한 눈치였지만 아무튼 그때 배웠어요. 결혼이 아무리 현실이라지만 그래도 돈이 전부는 아니라는 걸. 비록 누구 한 사람의 잘못으로 헤어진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렇게 오가던 결혼 이야기가 엎어지고 나니 결혼할 팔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대요. 만약 또 누군가랑 어찌저찌 시작했는데 끝이 안 좋게 끝나면 어쩌나 그런 시간 낭비는 또 하고 싶지 않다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굳이 소개팅을 해가면서까지 누구를 만나야겠단 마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인의 설득으로 반쯤 어거지로 나간 자리에서 만난 남편에게는 뭐랄까 첫눈에 반했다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왠지 이 사람이랑 결혼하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예감이 딱 오더라고요. 지금도 그 이유가 뭐였을까 생각하면 한마디로 정의하긴 어려운데 서글서글한 인상과 믿음직스러운 말투 때문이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역시나 제 예감대로 저희는 연애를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죠.
친정과 비교하면 시댁의 형편은 한마디로 어려웠어요. 시부모님은 고정수입이 없으셔서 자식들이 주는 용돈과 연금에 의지해 생활을 이어가고 계셨고 사시는 집이 두 분의 소유라곤 했지만 재산적 가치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할 수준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당시에 저에겐 그게 그렇게 문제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미 결혼에 있어서 돈이 다가 아니다라는 나름의 신념이 있었으니 남편이 저를 얼마나 위해주는지 그리고 시부모님의 인격이 어떠한지가 유일한 관심사였거든요. 그리고 다행이랄지 남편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정말 제 기준에 딱 들어맞는 사람이었어요. 매사 제 의견을 존중해 주었고 제 일이라면 두 팔 걷고 나서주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시부모님이셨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당시에 시부모님과 마주할 기회가 별로 없던 게 문제였지요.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그리고 상견례 날, 정확히 두 번이었어요. 그리고 그 두 번 다 제 나름대로 두 분을 파악해보려고 했지만 동시에 어쨌든 제 자신도 괜찮은 며느리감인 걸 어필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제대로 판단 미스를 해버렸거든요. 친정부모님은 한 번의 파혼을 겪은 딸이 다시 결혼을 하겠다고 나선 것만으로도 무척이나 감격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래서 친정부모님도 저와 마찬가지로 남편 쪽 사정을 크게 문제 삼지 않으셨지요. 물론 저희 쪽에서 삼억을 지원하겠다 했을 때 시부모님께서 우리는 이천만 원밖에 못 해준다 하시니 좀 당황해 하셨지만 그래도 뭐 결혼 이야기는 그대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친정에서 해주신 돈에 제가 모아두었던 돈을 더해 집을 구했고 남편이 따로 모아둔 돈 오천으로 결혼 비용과 혼수 등을 부담했지요. 그런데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알게 된 사실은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해주셨다는 이천만 원을 알고 보니 남편이 제 뒤에서 몰래몰래 갚아드리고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사실 자기는 결혼할 때 비록 반지하에서 시작하더라도 양쪽 부모님들께 손을 벌리고 싶지는 않았답니다. 그런데 저희 친정 부모님이 워낙 완강히 도움을 주시겠다 하시니 자기가 시부모님한테 부탁을 드렸었대요. 아들 체면을 생각해서라도 얼마라도 좀 보태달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며칠 뒤 시부모님이 이천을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었는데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부모님이 남편을 따로 불러 그 이천만 원을 갚으라고 하시더랍니다. 참고로 남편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부모님께 매달 삼십이고 오십이고 보내드렸대요. 군대 갔을 때를 제외하곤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말이죠. 그런데 그런 아들이 장가를 가는데 이천이 적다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굳이 그 이천까지 갚으라고 하셨다니 정말 듣는 내내 속상했어요.
아무튼 남편 말이 그래도 어쨌든 자기 부모님이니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하기가 참으로 쪽팔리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자기 선에서 해결을 해보려고 했다는데 그런 남편에게 제가 무슨 말을 해줄 수가 있었겠어요? 그저 안타까운 마음뿐이었지요. 게다가 남편이 그렇게 속앓이를 하는 동안 시부모님께선 걸핏하면 없는 형편에도 있는 힘껏 도와주신 거라며 생색을 참으로 많이 내셨거든요. 그래서 조금 의외의 행동을 하신다던가 까놓고 말해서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셨을 때도 어떻게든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존중해드리려고 했는데 더는 그렇게 생각하긴 어렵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그러한 속사정을 알게 된 이후로도 남편이 하도 간곡히 부탁하여 시부모님께는 차마 티도 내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와중에 아버님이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다가오는 주말에 집에 한번 오라고 할 이야기가 있다 하시면서요. 그래서 며칠 뒤 약속한 시간에 맞춰 시댁에 도착하니 집으로 오라 하셨을 땐 언제고 어느새 외출 준비를 끝내신 채로 저희를 기다리고 계시대요. 그리고는 한우가 드시고 싶다며 집 근처에 생긴 고깃집으로 가자고 하셨지요. 솔직히 그런 식으로 처음 당하는 것도 아니라 놀랄 것도 없었지만 그날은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사실 사람들이 다 성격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해놓고 사는 것도 다르고 그러니까 비교하면 안 되는 거 저도 정말 잘 알아요. 하지만 친정 부모님은 저희 부부를 만나면 뭐라도 하나 더 해주고 싶어 하시고 도와주고 싶어 하셨던 반면 시부모님은 어째서인지 하나라도 더 받아내려 하시고 가져가려 하시는 게 막말로 제가 무슨 성인군자도 아니고 그날만큼은 정말이지 적당히 하시라고 소리라도 지르고 싶더라니까요. 넷이서 식사하고 사십칠만 원이란 금액을 결제했습니다. 남편이 제 눈치를 살살 보면서 카드를 내미는데 속에서 부글부글 막말로 그 사십칠만 원 없다고 저희 부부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고 시부모님 말씀대로 저희가 어디 가서 벽돌 나르며 생고생해서 버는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지 정말 너무하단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저희 어머님이 요 근처에 새로 생긴 라이브 카페가 있다며 거길 가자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도착한 카페에서 아버님이 말문을 여셨습니다.
너는 언제까지 그 똥차를 끌고 다니려고 그러냐? 니네 부모는 뭐라 안 하든 그 웬만하면 한 대 새로 뽑아달라고 해라. 포만나게 그게 뭐야?
폼내고 다닐 일이 없어서 괜찮아요.
행색이 초라하면 사람들이 깔봐. 그래서 나도 차 샀다.
네? 아버님이 차를 사셨다고요? 갑자기 무슨 차를 사셨다는 거예요?
나도 죽기 전에 좋은 차 한번 타보고 싶어서 샀다. 그래서 요새 뭐 쟤 어쩌고 하는 차 계약했지. 너네 결혼할 때 보니까 네 애비도 그 차더만.
네? 그 차를 사셨다고요? 그 차 비싼데.
비싸긴 뭐 얼마나 비싸다고. 아무튼 내가 그래서 너네 오라고 한 거다. 그거 차 사는데 너들이 좀 보태줘야겠어. 한 방에 달라는 거 아니고 다달이 백만 원씩만 보내면 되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그럴 돈이 어딨다고. 아무튼 안 돼요. 못 보내드려요. 그리고 아버님, 차라는 게 사면 유지비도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아세요? 두 분 연세랑 차를 생각하면 보험료도 비쌀 게 분명하고요. 아버님, 그거 다 부담하실 수 있으세요?
너 지금 나 능력 없다고 나는 그런 차를 탈 주제가 안 된다 그 소리가 하고 싶은 거냐?
갑작스러운 아버님의 요구에 정말 망치로 한 대 맞은 듯 했어요. 그런데 옆에 계시던 어머님도 그런 아버님을 말리시기는커녕 하신다는 말씀이
네 시아버지가 얼마 전에 동창회를 갔다 오셨는데 세상에 자기 차 없는 사람이 네 시아버지밖에 없다더라. 거기다 거기 온 인간들이 원래 다 네 시아버지한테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을까 하고 빌빌거리던 인간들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지들이 돈 좀 더 만진다고 어지간히 거들먹거리나 봐. 네 시아버지가 얼마나 속이 상했을지 상상이 가니? 너 네 아버지가 그런 일을 당했다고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
아니, 그래도 어머님, 저희가 돈이 어딨어서 매달 백만 원씩 보내드려요? 그리고
자기야, 가만히 있어. 저희가 지난 일 년을 꼬박 아껴서 모은 돈이 이천이에요. 그나마도 장인 장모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만큼 모은 거고요. 그런데 지금 저희한테 매달 돈을 달라고 하시면 진짜 아들 입장은 이만큼도 생각 안 하세요? 제발 적당히 좀 하세요.
평소답지 않게 남편이 화를 내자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꽤나 놀라신 듯 더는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그리고는 저는 남편이 잡아끄는 손에 이끌려 카페에서 나왔죠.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남편은 아무 말도 없었고 저도 그런 남편에게 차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먼저 무슨 말이라도 해주길 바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록 남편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고 저도 더는 신경 쓰지 말아야겠다 했어요. 그런데 또다시 어머님이 연락을 해오셔서는
아가, 언제 시간 되니? 한번 내려와야겠다.
무슨 일 있으세요?
어쩌면 좋겠냐? 네 시아버지가 아주 병이 나서 드러누우셨다. 죽기 전에 좋은 차 한번 타보겠다는데 어떻게 자식 새끼들이 다 나 몰라라 하냐면서 이렇게 살아서 뭐 하냐고 아주 난리도 아니야. 덕분에 나까지 피가 마른다. 그러지 말고 어떻게 좀 안 되겠니? 계약금도 걸고 왔대.
네? 아, 일단 제가 그이랑 한번 이야기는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꺼내니 남편이 저더러 신경 쓰지 말라면서 자기가 내려갔다 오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도 더는 너무 골치도 아프고 신경 쓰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하라고 했고요.
그런데 얼마 후 그렇게 본가에 다녀온 남편이 하는 말이 계약금이 문제가 아니랍니다. 그 차 계약을 받은 사람이 아버님 친구 아들이라며 쪽팔려서 죽어도 계약 파기는 못하신다 그러시더래요. 그거 차도 못 사서 계약 파기를 했냐 그런 소리가 나올 게 뻔한데 어떻게 계약을 파기하냐고. 죽어도 그 차를 타야겠다셨다나요? 그러면서 남편이 진짜 미치겠다, 환장하겠다 그러더니 백은 무리고 한 달에 오십씩이라도 보내드릴까? 그러는 거예요.
뭐? 그건 아니지. 나 정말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사목을 해주신 우리 친정에도 한 푼도 안 드리고 있는 마당에 시댁에는 지금 그 이천 때문에 돈 드리는 것도 있는데 거기다 추가로 오십을 더 드리자고? 그러면 나도 친정에 똑같이 챙겨드릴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런 말도 정말 안 하고 싶었는데 당신도 알다시피 차가 그냥 굴러가? 보험료에 유지비에 그런 건 아버님이 감당하실 수 있으셔? 눈앞이 깜깜하다는 게 이런 건가 싶다. 나 만약에라도 당신이 나 몰래 차 사드리고 그러면 이혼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
정말 미안해. 내가 생각이 짧았어. 하도 앓는 소리를 하시니까 나도 순간 그냥 얼마라도 해드리고 말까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된 것 같네. 무슨 소린지 알았으니까 이혼 같은 소리는 하지 마.
그리고 결국 아버님은 계약을 파기하셨어요. 저희한테 도저히 씨도 안 먹히니까 신우한테 이야기를 하셨나 본데 신우가 아주 길길이 날뛴 모양이더라고요. 자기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서 그런 걸 바라냐면서 아버님더러 양심이 있냐 없냐 그런 소리까지 했다나 봐요. 그리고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그런 신우한테 이엑스 저엑스 해가며 쌍욕을 하셨고, 하지만 어쨌든 뭐 결국 차를 사준다는 자식이 없으니 별 수 있으셨겠어요? 계약 해지했다. 속이 시원하냐 하고 전화로 어찌나 고함을 치시던지. 그런데 끝난 줄 알았던 아버님의 억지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반년이 흘러 지난 가을이었어요. 친정 부모님 댁이 누수 문제로 리모델링에 들어가게 되면서 저희 집에 며칠 와 계시게 되셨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와 계신 지 삼 일째 되던 날 아버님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다들 놀랐죠. 제가 무슨 일로 오셨냐니까 아버님 말씀이 뭐 그냥 오다가다 들리셨다는데 오다가다 들릴 거리도 아니고 아무튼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일단 오셨으니 들어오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같이 점심을 먹게 되었는데 솔직히 얼마나 편한 사이라고 화기애애한 이야기가 오갔겠어요. 그냥 간단히 서로 안부 묻고 하시는 일은 잘 되시냐 그런 이야기 좀 오가고 식사를 마치고 차랑 과일을 내가려는데 아버님께서 갑자기 볼일이 생각나셨다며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래서 배웅을 해드리려니 한사코 나오지 말라며 극구 저를 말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안에서 배웅했어요. 그리고 아버님이 떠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친정아버지께서도 근처에서 지인분과 약속이 있으시다며 자리에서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런데 아니, 암만 찾아도 차키가 없어졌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머니랑 저는 잘 좀 찾아보시라고, 집안에 있던 차키가 어디 갔겠냐고. 그리고 그때부터 온 집안을 샅샅이 뒤졌는데 정말 차키에 발이라도 달렸는지 도무지 못 찾겠더군요. 그래서 혹시 주차하고 차 주변에 흘린 거 아니냐 해서 집 밖으로 나왔는데, 아니, 아파트 단지를 몇 바퀴를 돌아도 아버지 차가 안 보이는 게 미치고 팔짝 뛴다는 게 이런 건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일단 신고부터 하자 해서 경찰서에 차 도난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이었어요. 친정부모님과 아침 식사를 마치고 어디 모시고 바람이나 쐬고 올까 하는 와중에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와서 받으니 경찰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 차를 찾았다면서 일단 경찰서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찾은 경찰서에는 다름 아닌 시아버지께서 초조한 얼굴을 하고 계셨지요.
아버님이 여기 왜 계세요? 아니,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 아버지 설마 장인어른 차를 가져가신 거예요?
아는 분이세요? 이분이 어제 도난 신고된 김영수 씨 차량으로 과속하다 경찰에 잡혔습니다.
네. 아버님, 도대체 왜 그러셨어요?
아버지,
사돈 차를 보고 나니까 그냥 갑자기 성질도 나고 이게 다 니들이 차를 안 사줘서 그런 거 아니냐? 에이씨, 재수가 없으려니까.
어르신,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지금 이거 범죄예요, 범죄.
친정부모님은 그런 아버님의 뻔뻔한 태도에 혀를 내두르셨지만 그렇다고 사돈을 상대로 뭘 어쩌겠냐 하시며 그렇게 일단 저희 아버님은 풀려나셨어요. 그런데 끝까지 말이라도 한마디 미안하다 사과를 안 하시더라고요. 계속해서 차를 안 사줘서 당신이 그런 거라는 둥, 저희 때문에 개망신을 당했다는 둥. 정말이지 남편을 생각해서라도 어떻게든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도무지 답이 안 나온다 싶대요. 게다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당신 아들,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저희 친정 부모님께 용서를 구하는 게 마음에 안 드셨는지 대뜸 소리를 꽥 지르셨거든요. 남자가 돼가지고 왜 자꾸 아쉬운 소리를 하냐면서요.
야 임마, 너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거기다 대고 빌빌거렸었냐? 내가 막말로 어? 사람을 쳤어 뭘 어쨌어? 그까짓 거 차 좀 끌고 갔다고 뭔 일을 이렇게 키우는지. 야 며느라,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나라고 할 말이 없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너는 우리한테는 말도 안 하고 그렇게 친정부모를 며칠이나 와 있게 하고 말이지.
너 우리한테는 한 번이라도 와서 주무시고 가라고 한 적 있냐? 차도 그래. 막말로 네 애비가 차 사달라고 했으면 안 된다고 했겠어? 너 시부모가 돈 없다고 무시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버님, 지금 그게 하실 말씀이세요? 엄연히 아버님이 실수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왜 자꾸 남 탓을 하시는 거예요?
너 지금 나 가르치냐? 아이고 잘났다 그래. 다른 집은 며느리들이 아버님 아버님 하면서 아양도 떨고 어 잘 봐달라고 용돈도 주고 한다던데 나는 복도 지지리도 없지.
아버님 그런 말씀 마세요. 저야말로 그렇게 치면 정말 시댁복 없거든요? 저는 어디 가서 아버님 얘기하지도 못해요. 쪽팔려서. 세상에 사돈 차를 훔쳐가는 사람이 어딨어요?
자기야, 그만해. 상대하지 마.
뭐 이 자식아, 상대하지 마. 너는 아들이 돼서 그게 애비한테 할 소리냐?
아버지, 아버지면 아버지답게 행동하세요. 저 진짜 지금 이 사람 볼 낯도 없고 장인 장모님한테도 쪽팔려 미치겠으니까요. 그리고 아버지, 당분간은 연락하지 마세요. 그냥 저 어디 멀리 미국 같은 데 가 있다 생각하시고 좀 시간을 갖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그날 이후로 아버님 어머님과 거리를 두고 지내기로 했습니다. 좀 과한가 싶었는데 남편이 고집을 부려서 핸드폰 번호도 싹 다 바꿨고 집도 이사했어요. 다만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 신우에게 제 연락처만 알려줬네요. 참고로 신우는 저희 입장도 시부모님 입장도 어느 정도는 이해하면서 동시에 기약 없이 자기만 자식 노릇을 하게 되는 건 아닌지 하는 그런 걱정을 하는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그간 저희는 나름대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했고 신우도 그건 부정하지 못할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러니 저희한테 대놓고 싫은 소리는 못하는 눈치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엔 그래도 시부모님인데 이렇게까지 하는 게 옳은 걸까 하는 생각도 아닌 게 아니라 몇 번이나 들긴 했어요. 하지만 네 달째로 접어드는 지금은 그러길 잘했다 싶은 게 제 심정입니다. 시부모님과의 교류가 사라지니 남편과 불편할 일도 없고 돈도 잘 모이고 있거든요. 남편에겐 이 말까진 안 했지만 그간 시부모님이 어지간히 뜯어가셨구나 하는 게 새삼 실감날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솔직히 마음 한켠에는 그래도 어쨌든 남편에겐 세상에 하나뿐인 부모님인데 교류하며 살라고 설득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려고요. 그렇게 되면 보나마나 또 제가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내버려 두렵니다. 아버님이 혹시 먼저 손을 내미신다면 그땐 뭐 달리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요.
아무튼 가족이라고 무조건 다 이해하고 품어주고 그럴 필요는 없다. 제가 저희 아버님을 겪으며 내린 결론입니다. 가족도 가족 나름이라는 말 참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먼저 겪어본 사람들이 있으니 그런 말도 나왔다 싶고요. 아무튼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하나 싶은데 그래도 남편 하나는 정상이니 다행인 거겠죠?